숲종이 친구들.
은박 접시, 소스통, 색지, 눈 스티커, 모루, 테이프, 가위, 목공풀 준비해요. 우주선의 위쪽 투명 유리창부터 만들어요. 투명 소스통의 아랫부분을 잘라내주세요. 오려내고 나서 날카로운 부분이 없도록 튀어나온 부분을 정리해주세요. 송곳으로 바닥의 가운데 부분을 뚫어요. 여기에 안테나를 꽂을 거예요. 모루를 반으로 접어 안테나 모양을 만들어요. 유리창의 구멍에 끝부분을 넣어 살짝 구부려 고정시켜요. 윗부분에 튀어나온 안테나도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우주선에 태울 외계인을 만들어요. 유리창의 높이를 생각해서 잘라주세요. 목공풀을 이용해 눈도 붙여줄게요. 은박 접시 두 개를 각각 안쪽을 마주보게 붙여서 우주선 본체를 만들어요. 마스킹 테이프를 두 가지 사용해서 고정도 시키면서 무늬도 만들어 줄게요. 은박 접시의 위쪽 라인을 따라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굵은 마스킹 테이프를 십자 모양으로 네 군데 붙여주세요. 얇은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놓은 굵은 마스킹 테이프 사이사이에 붙여주세요.
이제 조립해 볼게요. 외계인을 앉을 수 있게 접은 뒤에 우주선 위에 붙여주세요. 우주선의 본체와 유리창은 투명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우주인이 앉아있는 왼쪽, 오른쪽 양옆의 방향에 테이프로 붙여주면 우주선 완성!
숲종이 티비.